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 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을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스더는 섭리의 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성경 중 하나입니다. 섭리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과 인간에게 지금도 여전히 간섭하시고 주권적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활동을 말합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계획하고 이루시는 역사적, 구속적 활동을 모두 포함합니다.
에스더에는 기적도 없고 예언자도 없고 예언도 없고 환상도 없습니다. 역사 인물들처럼 우리가 이순신의 이야기를 보는 것처럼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장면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가장 많이 작용되고 있는 책이에요. 지난 6장에서 왕이 잠을 이루지 못하고 연대기를 읽게 되고 또 모르드개가 왕을 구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 충성 때문에 또 알게 되고 또 하만은 더 높아지려고 했는데 오히려 모르드개가 높임을 받았죠. 모든 무대가 갖춰지고 모든 장치가 준비되어지고 에스더 7장 오늘 본문에서 이 모든 흐름이 결정적인 장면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더가 왕과 하만을 초청한 두 번째 잔치예요. 겉으로 보면 왕궁의 화려한 식사 자리이지만 하나님은 이 자리를 준비하셨습니다. 세팅하셨어요. 하나님의 판입니다. 에스더 또한 철저히 때를 기다렸죠. 기도하고 금식하고 침묵했던 그 모든 시간이 바로 이 순간을 위해 준비된 것이죠. 그녀는 기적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거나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말했던 유일한 이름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만이었어요. 왕비를 통해서 하만의 계략이 드러나자 왕이 갑자기 화가 났죠. 그리고 이 잔치 자리를 떠나갑니다. 이 장면이 독자에게는 긴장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하만이라는 것이 드러났는데 이 일이 뭔가 빨리 진행되는 게 아니라 뭔가 회피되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왕이 지금 나가버리면 안 됩니다. 지금 근데 제일 혼란스러운 사람도 사실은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이전에 하만이 왕에게 왕의 법을 따르지 않는 민족이 있다면서 유다 민족을 없앨 것을 제안했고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금고에 넣겠다고 했습니다. 왕이 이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였고 왕은 그에게 반지를 줬어요. 그런데 지금 드러난 사실이 뭡니까? 하만이 죽이려고 했던 그 민족이 왕비 에스더의 민족인 거죠. 그럼 왕의 명령을 그대로 이행한다면 왕비도 죽여야 합니다. 왕이 사랑하는 왕비를 죽음으로 넘기는 명령이 자기 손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라 충격과 혼돈이 가득했겠죠. 그래서 왕비를 위해서 그렇다고 당장 하만을 죽일 수도 없습니다. 자신이 세운 정치적인 이 2인자를 단번에 버리면 왕이 운행하는 이 어떤 경제 정치적인 이 판단에 오류가 드러나기 때문이죠.
왕비와 왕비의 민족을 죽이는 일을 또 그대로 방치할 수도 없어요. 어떤 판단을 해도 왕에게는 사면 초가인 셈이죠. 그래서 자신의 분노, 자신의 체면, 자신의 실수 그 사이에서 고민하면서 내부적인 판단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잔치자리를 벗어난 것이겠죠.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우리 한국 드라마에도 보면은 혼란스러운 요소가 많습니다. 근데 이 혼란스러운 요소는 대부분 자극적으로 시청률을 높이는 데 사용되죠. 적당히 행복하고 적당히 다투다가 적당히 회복되어서 하하호하고 해피엔딩이 되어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즐겁게 기대하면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명처럼 만난 남녀가 사랑에 빠져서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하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사실 너희 둘은 이복남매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죠. 한 여자가 남편에게 배신을 당하고 쫓겨났다가 얼굴에 점 하나 찍고 돌아와서 다 부셔버리겠어 라고 하는데 아무도 그녀를 알아보지 못한 채로 당하고 속습니다. 재벌 2세가 자신의 어릴 적 원수에게 복수하려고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준비했는데 최종적으로 알게 된 그 원수가 알고 보니까 존경하는 자신의 아버지였던 거예요. 또 교통사고로 죽은 줄 알았던 얄미운 사람이 갑자기 회사에 신입으로 오기도 하고 병원에서 아기가 바뀌어서 가족관계가 꼬이기도 하죠. 아하수에로 왕도 하만도 지금 상황이 완전히 꼬였어요. 아직 혼란스러운 가운데 잔치 자리로 돌아왔는데 이때 바로 왕이 극대노하는 장면이 연출됩니다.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상 위에 엎드려 있는 모습을 그 찰나에 보고 이렇게 말하죠. 저놈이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려고 하는구나. 바로 이 장면이 하만을 없애는 왕의 결정타가 됩니다. 당시 식사 문화가 그랬죠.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나눌 때 요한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있던 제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식사를 하고 서로 기대서 먹었죠. 우리도 소파에 앉아서 과일 먹거나 TV 볼 때 옆으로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옆으로 누워서 있는 것처럼 식사 문화가 그랬어요. 바른 자세로 앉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리모컨 들고 이렇게 과일 찍어 먹으면서 이렇게 다들 <laughs> 보지 않습니까? 페르시아 왕실이나 귀족들, 그리고 고대 근동이나 헬라, 로마 문화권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기대 누워서 식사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유대인들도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일부 상류층에서 이 식사 문화가 채용되었고 또 신약시대까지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최후의 만찬에서도 그 식사 모습을 볼 수 있죠.
물론 왕과 왕비와 하만의 자리가 서로 다르게 각자에게 몇십 명이 먹을 수 있는 진수성찬이 따로 차려져 있었겠지만, 하만이 지금 자신이 죽이려고 했던 그 민족의 출신 중에 한 명이 바로 왕후였다라는 이 충격적인 사실 때문에 왕이 나를 죽이겠구나 해서 왕비에게 엎드려서 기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침착하게 걸어가서 나 좀 살려주십시오 하겠어요? 우리가 불이 나고 사고가 나고 물에 빠지고 위험한데 조심하십시오, 숨을 좀 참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친절할 여유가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만도 다급하게 기어갔어요. 살려달라고 엎드린 것인데 왕이 보기에는 마치 왕을 덮치려고 하는 것처럼 왕비는 옆으로 누워있고 하만은 엎드려서 기어가니까 너무도 민망한 장면이 연출된 거고 왕에게는 격분할 수 있는 요소가 된 거죠. 게다가 왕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왕비에게 자비를 구하려고 했는데 마침 달려가는 그 찰나에 왕이 그걸 봤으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왕은 이 순간을 심판의 명분으로 삼았어요. 왕의 체면도 살리고 하만의 악행도 단죄하고 왕비도 마땅히 살릴 수 있는 적절한 명분이 된 겁니다. 하만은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하만이 불쌍하게 여길 정도로 살려달라고 비는 자신의 처절한 몸부림, 목에 힘주고 살았던 그가 지금은 자신의 몸도 낮추고 목숨을 구걸해서 기어가야 했던 그 간절한 순간에 오해를 받고 변명조차 할 수 없이 얼굴이 가려진 채로 끌려나가 버리죠. 결국 그의 교만은 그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만든 나무 장대에 자신이 매달리게 됩니다. 성경은 하만은 나빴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교만한 자의 최후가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말로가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가 아말렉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출애굽기서부터 광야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꼬리를 치고 약자들을 치고 비겁하게 그들을 공격하고 침략하고 모욕하고 빼앗고 도륙했던 그들의 원수가 남겨지고 죽임을 당하지 않은 채로 그 악이 유지되었었는데 불순종으로 인해서 그 씨앗이 살아있었고 거기에 하만이 그의 후손이었고 하나님은 그 악을 끊어내셨다라는 겁니다. 악은 이렇게 심판하십니다. 쌓여있던 악, 누적되고 있는 악, 누구도 말릴 수 없는 브레이크 없는 전차같이 마음대로 달리고 있는 악, 겸손도 양심도 죄책감도 없이 오히려 더 잘 지내는 듯하지만 허무하게, 그러나 결코 피할 수 없는 심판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못한다면 거대한 제국의 왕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수많은 식민지, 수많은 전쟁터의 중심지가 되었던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그 땅에 그 민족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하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패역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를 나의 도구로, 바벨론을 나의 도구로 삼으셔서 그들을 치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올바로 갖지 못하니까 우상 숭배하는 이방 문화를 가지고 그들을 제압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니까 눈에 보이는 이길 수 없는 거대한 제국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게 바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에요. 모르드개는 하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왕비도 하만을 아무 명분이나 이유 없이 없앨 수 없어요. 하만을 없앨 수 있는 건 다른 제국의 왕도 아닌 오직 페르시아 제국의 왕, 하만이 2인자로 있는 1인자 왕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없고 왕비가 뭐 대단한 일들을 했던 것은 아니지만 그저 하나님의 일이 드러날 수 있는 왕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그 악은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옳다라고 말하지만 남이 옳다고 해줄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틀린 것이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바로잡으십니다. 내가 바로잡지 못하면, 내가 바로잡지 않으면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치시는 거예요. 우리보다 약한 것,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경험해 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우리가 감히 맞설 수 없는 그 무언가로 우리를 치십니다. 우리가 자녀들에 대해 그렇잖아요. 자녀의 또 자녀 세대의 사람들이 올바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때를 보면은 우리는 무언가 바로잡기 위해서 더 큰 힘을 사용합니다. 너 핸드폰 요금 안 내준다. 너 용돈 안 준다. 너 뭐 못 끊겠다. 너 뭐 안 사준다. 조금 치사한 방법이 될 수 있지만 부모만이 자녀에게 행할 수 있는 그 무언가로 우리는 통제하려고 하죠. 하나님도 우리에게 우리가 말을 듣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삶이 적당히 타협하는 삶으로 살아간다면 더 큰 믿음을 통해서 영원의 자리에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때로는 질병, 때로는 고통, 때로는 상처, 다양한 것들로 우리를 깨우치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 수 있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선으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겁니다.
반드시 옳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보이진 않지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내 손에 잡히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고 아무 정보나 그 어떤 여행을 가도 계획표가 있을 텐데 아무 계획도 안 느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을 포함하여 우리 가정과 우리 기업까지도 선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의심하면 안 돼요. 그게 믿음인 거죠. 이사야 3장 11절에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했어요. 멀리 있는 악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많은 악이 존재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초등학생 유괴, 초등학생 대상의 성범죄, 살인사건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동안 뉴스가 잠잠했던 걸까요? 그동안 묵혀있던 걸 꺼낸 걸까요? 너무도 예전의 일들, 너무도 오래된 일들인 줄 알았는데 일주일 사이에 고등학생이 초등학생을 성폭행하려고 하고 20대가 아이를 유기하려고 하고 남자 2명이 여학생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를 납치하려고 하는 이게 저는 막 1년 사이인가 했더니 아니, 한 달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때리고 연인이 살인을 하고 자녀가 부모를 죽이는 이 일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일어날까요? 선지자 하박국 시대 때도 그랬습니다. 당시 유다는 부패했고 악인들이 득세했고 의인들은 고통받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믿음 가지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의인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데 우리는 고통을 받습니다. 우린 형통해야 되는데 잘 풀려야 되는데 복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죠. 하박국 선지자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항변했어요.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왜 자꾸 하나님 악이 승리합니까? 악이 왜 이렇게 판을 칩니까? 근데 하나님은 왜 침묵하십니까? 왜 나는 이 사이에서 짓는 죄도 없는데 고통을 받아야 되는 거죠? 나는 잘 지내고 있는데 왜 내가 이런 해를 입어야 되는 겁니까? 라는 우리 현실과 비슷한 탄식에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하박국 2장 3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셨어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어요.
아멘.
다른 사람의 악이 앞서가는 것, 다른 사람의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삶들이 그냥 허용되고 있는 것, 그게 아니라 그것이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옳음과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고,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대제국의 왕에게 섭리하시고 악한 하만에게도 간섭하셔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조용히 그러나 온전하게 오차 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사탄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인간에게 죄와 죽음을 제공했죠. 그 사탄이 이기는 것 같았어요. 구약 내내. 근데 사탄을 향한 완전한 승리는 최종적으로 하나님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단번에 전부 다 영원히 해결이 되었습니다. 구약의 시간부터 그리스도의 십자가까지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나가고 얼마나 많은 예언이 성취되고 얼마나 많은 예언들이 선포되었었나요? 우리의 시간, 우리의 인생으로 보면 너무도 많은 세대를 거쳐갔기 때문에 영원한 패배인가 싶었지만 아니었죠. 어설프게, 애매하게, 적당하게, 때마다 분주하게 그때그때마다 나타나는 죄와 악을 해결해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존재를 통하여서 자신 스스로를 내어주심으로 인류 구원의 길을 여신 겁니다. 에스더의 드라마와 같은 이 이야기는 그것을 예표하는 그림자일 뿐이고요. 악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선하게 하려고 그래도 악한 영이 자꾸 우리를 공격하는 듯해도 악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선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우리가 불순종할 때도 있겠죠. 우리가 낙심할 때도 있겠죠. 그래도 하나님의 선은 우리들의 인생의 어느 한 지점을 지나면서 그 섭리하심과 그 온전하심과 전부 채우시는, 풍족케 하시는 모든 것들이 우리들의 모든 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완성된 어떤 목적지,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라는 것으로 많은 것들을 누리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좌회전하고 우회전하고 신호를 받고 멈추고 정지하고 가는 그 모든 지점 지점마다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늘 교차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지점들이 지나가면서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섭리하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만의 몰락은 오만과 하나님의 심판이 만나는 지점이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는 구원의 순간 지점이기도 했고요. 저와 여러분의 일상에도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과 만나는 지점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늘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것을 알려주죠. 아주 특별한 고난이나 기억할 만한 특정한 사건이 아니어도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섭리와 만나는 지점처럼 살아갈 수 있고 살아가야 합니다. 열심히 돈을 모아서 계획을 짜고 어느 특정한 멀리 있는 꼭 인생에서 가보고 싶은 그런 버킷리스트를 세워서 특정한 날 해외여행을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을 감으로 말미암아 일시적인 쾌락은 누릴 수 있어요. 내가 거기에 감으로 말미암아 야, 이런 곳도 있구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는 거기에 갔을 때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갔다 와서 느끼는 거는 거기에 있을 때와는 다른 겁니다. 거기에 있어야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있죠. 근데 그런 일시적인 쾌락 말고 모든 시간 속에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을 찾아야 돼요. 어느 한 지점만이 아니라 그것을 갔다 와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그 특정한 만족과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 지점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매일마다 누릴 수 있어요. 집을 나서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도 씻을 때, 밥 먹을 때, 뭔가 준비물을 챙길 때, 누군가 연락을 할 때, 쉴 때, 앉을 때, 잘 때, 모든 때, 교회를 나설 때, 나올 때, 집으로 귀가하는 길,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우리의 발걸음은 교차하는 지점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특별한 한 사건이 아니라 이 모든 지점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꾸준히 있었고 우리가 그 지점들을 찾아내야죠. 얼마나 무수히 많은 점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지, 하나님의 포인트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역사했는지 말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보이지 않고 오직 세상의 이야기로 우리에게 가득할지 모르지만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아야 됩니다. 걷다가 신호등에 걸려서 신호 하나를 기다리고 버스를 기다리고 지하철을 기다리는 그 순간에 우리는 다가오는 버스와 지하철과 바뀌는 신호등을 기다리지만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교차하는 지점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고백이 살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불안한 듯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이루고 계시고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완성하시는 그 선에 우리가 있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그 짜놓은 판에 우리가 등장하길 원하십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셨어요. 우리는 까먹고 우리는 잊어도 우리는 놓쳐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반드시 우리는 그분에게 쓰임받게 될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도 그 하나님이 만날 수 있는 섭리하심의 그 지점에 그를 붙들어 놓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교차점들을 더 많이 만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 안에 머무는 것이고, 우리 소중한 사람들이 그 교차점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감당할 때 반대하는 사람, 거센 파도, 강한 태클을 너무도 자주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것은 하나님이 실패하시거나 뜻하신 일이 멈춘 게 아니에요. 영원성이 잠시 쉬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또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대가도 치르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전부를 내어줄 각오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는 안 돼 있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각오가 되어 있으셔요. 우리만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사랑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더딘 것 같아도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 우리들의 삶의 어떤 그 교차점을 통하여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에는 명확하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지 않는 듯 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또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일하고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불의한 세상에서 낙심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시선을 빼앗기지 아니하며 보지 못했던 일상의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우리들의 의롭고자 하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 삶이 교차되는 그 지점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순간 속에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더딘 것 같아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의심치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의 때에 이루실 정의와 구원의 역사를 소망하며 주어진 모든 시간을 십자가 앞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